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계율을 잘 지키면 나의 몸 그대로가 청정법신이 된다. 계율을 잘 지키면 나의 몸 그대로 청정법신, 이런 제목입니다. 우리가 법신이라 하는 것은 부처님께서 깨달으신 진리, 불변의 진리, 곧 진여 그 자체가 부처님의 참몸이다, 진신이다 하는 것입니다. 법신이신 부처님은 곧 제불여래의 근본 자성신이기도 하고 나가 일체법에 의지하는 바가 될 뿐만 아니라 보신과 화신 또한 이 법신에 의지한다 하고 말할 수 있습니다. 법신의 부처님은 시작도 끝도 없는 영원 속에서 세상 만물 안에 두루 내재하여 계시기 때문에 이 세상 만물은 부처님의 화현 아닌 것이 없기에 법신 부처님을 또 비로자나 부처님, 청정법신 비로자나 부처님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또한 보신이란 부처님은 일정한 서원이나 수행의 가보로서 부처님이 되셨기에 부처님의 또 다른 본질은 그와 같은 수행 내지는 원력이라는 입장에서 이루어진 부처님으로서 노사나 부처님과 아미타 부처님 그런 분을 바로 보신불이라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또 화신이란 응신이라고도 하는데 부처님은, 이 화신 부처님은 부처님께서 중생들을 구제하고자 실제로 역사 속에서 탄생하신 그런 부처님으로 석가모니 부처님과 같은 분을 화신 부처님이라 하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계율을 잘 지키면 그대로 나의 몸이 청정법신이 되기에 살생하지 말라 하는 것은 살생을 하지 않으면 살기 죽이는 기운이 사라지니 누구나가 다 친근하다 했습니다. 살기가 온전히 사라지면 새나 고양이 등 축생들이 친구처럼 함께할 수 있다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도둑질하지 말라. 남의 것을 탐내지 않으면 남도 내 것을 탐내지 않는다 하였습니다. 오히려 인색함을 버리고 자비로서 보시하면 모두가 풍요로워질 것이다 하였습니다. 세 번째, 사음하지 말라. 부정한 삿된 음행을 삼가면 남도 나와 인연한 사람과 부정을 저지르지 않는다 하였습니다. 오히려 청정한 삶으로 삶이 맑아질 것이다 하겠습니다. 네 번째, 거짓말하지 말라. 진실이 아닌 말을 뱉지 않으면 남도 나를 말로써 속여서 고통 주지 않는다 하였습니다. 바르고 진실된 말로 믿음을 갖게 한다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술을 먹지 말라. 술을 마시면 정신이 혼미하여 온갖 악행의 유혹에 빠지기가 쉽다 하였습니다. 오히려 정신이 맑아 올바른 판단력으로 삶을 살아가야 한다 하겠습니다. 살생과 도둑질, 음행과 거짓말, 음주 등 파괴를 두려워하지 않기에 청정하지 못한 그러한 인연들이 점차 나의 몸과 마음에 스며들어서 병고행난의 원인이 된다고도 하였습니다. 나의 법신이 청정하면 삼라만상 모든 존재가 걸림이 없다 하겠습니다. 심청정이면 국토청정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계율을 잘 지켜 이 몸 이대로 청정법신의 삶을 살아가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